안녕하세요. 홀리나잇의 이영주입니다. 오늘 행복한 하루를 보내셨나요? 어느 소녀가 나는 진짜 행복하게 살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생각 때문에 굉장히 오랫동안 불행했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 아, 난 정말 매 순간 1분 1초가 다 행복해 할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행복이 인생의 목표가 되는 순간부터 소소한 진정한 행복을 보는 눈을 잃게 되지는 않을까요? 그래서 행복했어야 할 그 많은 순간들이 더 큰 행복을 추구하다 보니 채워지지 않고 항상 부족했던 건 아닐까요? 어쩌면 그 소녀의 문제는 행복의 기준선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수많은 사건, 사고들이 일어나는 이 무서운 세상 속에서 오늘도 내가 안전하게 하루를 살았다는 사실, 그 하나의 기적만으로도 매일 감사하며 행복해야 하는 것은 아닐까요? 어느 유치원을 다니는 귀여운 꼬마아이가 아이스크림을 먹습니다. 엄마, 나 너무 행복해요. 40이 넘은 엄마는 더 이상 아이스크림으로 행복하진 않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너무 많은 것을 이제 알게 되고 가지게 되면서 그 행복이 어느덧 부족함이라는 이름으로 덧입혀지진 않았는지, 어느덧 풍선을 매달았는 듯 높이 올라가 버린 내 행복의 기준선 때문에 우리는 얼마나 많은 것을 놓치고 살고 있을까요? 풍선을 터뜨리고 행복의 기준선이 다시 바닥에 닿을 때 비로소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이 행복이며 모든 것이 감사가 아닐까요? 미국 조지아주 둘루스에 거주하시는 써니님께서 보내주신 하나님께 드리는 편지. 주님, 이제는 제 마음을 향기롭게 아름답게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전에 생각나세요? 산산조각 깨져서 가루처럼 되어버린 형체도 알 수 없이 부서진 제 마음을 주님께 내놓았을 때요. 조각조각 부서지고 깨진 제 마음을 귀하다 귀하다 하시며 다 받아주셨잖아요. 그때 생각나세요? 밤하늘을 바라보며 눈물로 기도하던 그때 제 눈물 한 방울 한 방울 다 담아서 소중히 간직해 주셨잖아요.
그때도 생각나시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것도 먹을 수 없고 숨도 쉬어지지 않던 그때 주님이 나에게 와주셨잖아요. 얼마나 주님이 나와 함께 아파하셨고 슬퍼하셨는지 주님이 알게 해주셨잖아요. 삶이 너무 괴로워서 저쪽 한편에 있는 죽음을 동경하며 살던 저를 주님은 계속 안타깝게 바라보며 기다려주셨습니다. 살아야 할 이유가 없던 저에게 다시 소망을 주셨습니다. 이제는 매일매일 저에게 허락된 새로운 날들을 주님과 함께 새로운 이야기를 써가는 게 얼마나 큰 기쁨이고 설레임인지요. 이제는 주님이 보내주신 사람들을 만나며 그들 각각의 아픔과 슬픔과 고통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들의 깨어지고 부서진 마음들을 가지고 다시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제 마음을 고쳐주셨듯이 그들의 마음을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세요. 부족한 저의 모습은 주님의 날개 아래에 완전히 덮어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선하심과 완전하심만을 드러내주세요. 주님의 사랑이 온 세상에 전해지게 해주세요. 주님, 저에게 허락하신 것, 허락하지 않으신 것, 주신 것, 그리고 가져가신 것 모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선하시고 아름다우심을 다시 찬양드립니다. 이제는 내 마음을 다시 향기롭게 아름답게 올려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람의 생각으로는 깨진 그릇을 처음으로 돌릴 수 없고 찢어진 종이도 처음 그 모습으로 돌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써니님의 고백처럼 산산조각 깨져서 형체도 알 수 없이 부서진 그 마음들을 함께 슬퍼하시고 아파하시고 그리고 기다리십니다. 아이들이 못 해낼 것을 알면서도 내가 할 거야 하고 고집을 피울 때 부모님들은 알면서도 기다립니다. 우리의 마음이 부서지고 무너질 때에 어떻게든 나의 힘으로 무언가를 해보려 할 때에 왜 주님 저를 지켜만 보시나요? 라고 원망을 하는 그 순간에도 어쩌면 주님께서는 우리가 고집을 빨리 놓고 도와주세요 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비로소 우리의 힘이 다 빠졌을 때 깨지기 이전의 모습이 아닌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길에서 감사와 행복을 채울 유일한 길은 주님과 함께 동행할 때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며 내가 지고 있는 고집을 내려놓고 편안하게 주님께 모든 걸 내어놓는 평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홀리나잇은 여러분의 음악과 편지를 늘 기다립니다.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